안녕하세요. 어, 해외 나가서 혹은 뭐 국내에서도 영어를 꼭 써야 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갑자기 몸이 아프거나 약이 필요하면 와, 진짜 당황스럽죠.
네, 맞아요. 정말 눈앞이 캄캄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병원 및 약국 필수 영어 표현 목록, 이걸 가지고 이런 좀 난감한 상황에서 자신감 있게 그리고 또렷하게 말할 수 있는 핵심 표현들을 좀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어, 병원 문 딱 열고 들어가는 그 순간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가보시죠.
자, 병원 도착했어요. 음, 가장 먼저 접수 데스크 가야 하잖아요. 진료를 좀 받고 싶은데요. 이 첫 마디, 이거 어떻게 꺼내는 게 제일 좋을까요? 뭔가 되게 어렵게 말해야 할 것 같고, 아, 여기서부터 막히면 어떡하지? 막 이런 걱정들.
어휴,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진짜 제일 직접적이고 확실한 표현이 있어요.
오, 뭔가요?
바로 I need to see a doctor.
어, 간단하네요.
네, 아주 간단하죠. 여기서 I need to 이 패턴 있잖아요. 이게 필요하다, 뭐 해야 한다 이런 내 요구사항, 내 필요를 전달할 때 진짜 좋아요. 뭐 돌려 말하거나 어려운 단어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의사 선생님 만나야 해요. 이 핵심 메시지를 딱 전달하는 거죠.
I need to see a doctor. 어우, 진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데요. 일단 이렇게 말하면 접수하시는 분도 아, 진료 보러 오셨구나 하고 바로 알아들으시겠어요.
네, 그렇죠.
이런 직접적인 표현이 혹시 영어권에서는 더 일반적인가요? 너무 딱딱하게 들리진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
아, 네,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특히나 이제 병원 같은 상황에서는 막 시간을 끌거나 애매하게 말하는 것보다 필요한 걸 명확하게 밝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하긴 그렇죠. 시간이 중요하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하는 게 오해도 줄이고 훨씬 효율적이죠. 음, 물론 조금 더 부드럽게 하고 싶으면 I'd like to see a doctor, please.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I need to 이게 좀 더 급하거나 꼭 필요하다는 느낌을 주긴 하죠. 뭐 핵심은 진료가 필요하다 이걸 전달하는 거니까요.
알겠습니다. 직접적이고 명확하게 I need to see a doctor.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접수하고 의사 선생님 만났어요. 이제는 어디가 어떻게 아픈지 이걸 설명해야 하잖아요.
네, 이제 증상 설명이죠.
가장 흔한 증상 중 하나, 어, 머리가 아프고 열도 좀 나요. 이건 영어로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이것도 아주 간단한 구조로 말할 수 있어요. I have a headache and a fever. 이렇게요.
I have a headache and a fever.
네, 여기서 핵심 패턴은 I have 증상 이거예요. 내가 가진 증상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 have 동사를 써서 표현하는 거죠.
아, I have a 증상.
와, 진짜 직관적이네요. 그러면 그 headache, 두통이나 fever, 열 자리에 다른 증상 단어만 넣으면 되는 거군요. 예를 들어서 뭐 목이 아프면 I have a sore throat 이렇게요?
정확합니다. 네, 콧물이 나면 I have a runny nose, 뭐 기침이 나면 I have a cough 이런 식으로요. 알고 있는 증상 단어를 그냥 넣기만 하면 돼요.
오,
그리고 증상이 여러 개다. 그러면 지금 예시처럼 and로 연결하면 되고요. I have a headache and a runny nose. 뭐 이렇게요. 이 패턴 하나만 잘 익혀두시면 웬만한 기본 증상은 다 설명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야, 이 I have 증상 패턴 진짜 유용한데요. 어, 그런데 그냥 아프다 이 정도가 아니라 좀 더 구체적으로 어디가 콕콕 쑤신다, 어디에 통증이 있다 이렇게 특정 부위의 통증을 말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부위별 통증.
예를 들면 아우, 허리가 너무 아파요 이런 거요.
아, 좋은 질문이에요. 그렇게 특정 부위의 통증을 딱 강조하고 싶을 때는 I have pain in my 신체 부위. 이 패턴을 쓰시면 아주 좋습니다.
I have pain in my 신체 부위.
네. 그래서 방금 말씀하신 허리가 아파요는 I have pain in my back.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pain이라는 단어가 통증을 직접적으로 딱 가리키는 거예요.
아, pain. 그냥 우리가 흔히 아는 my back hurts 뭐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I have pain in my back 이게 좀 더 뭐랄까 통증이라는 의학적인 느낌을 주는데 도움이 될까요?
네, 맞아요. My back hurts. 이것도 물론 괜찮은 표현이에요. 틀린 건 아닌데 I have pain in my back. 이렇게 말하면 의사 선생님한테 어느 부위에 통증, pain이 있다는 정보를 좀 더 명확하게 전달하는 느낌을 줄 수 있죠.
그렇군요.
네. 그래서 그 back, 등허리 자리에 뭐 stomach, 배, shoulder, 어깨, knee, 무릎 이런 식으로 아픈 부위를 넣어서 구체적으로 말할 수 있고요. 통증이라는 그 pain 단어를 써서 아프다는 걸 알리는 게 중요해요. 아, 그리고 혹시 단어가 잘 생각이 안 나거나 발음이 좀 어렵다 싶으면 아픈 부위를 직접 이렇게 손으로 가리키면서 이 표현을 같이 쓰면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
아, 좋은 팁인데요. I have pain in my 신체 부위. 이것도 꼭 기억해 둬야겠네요. 직접 가리키면서. 네. 자, 그리고 의사 선생님들이 꼭 물어보는 게 또 있잖아요. 언제부터 아프셨어요? 이거요.
그렇죠. 기간이 중요하죠.
네. 증상이 얼마나 오래됐는지 말하는 것도 진단에 아주 중요할 텐데요. 예를 들어서 기침을 한 삼 일 정도 계속하고 있어요. 처럼 과거에 시작된 증상이 지금까지 쭉 이어지고 있다. 이걸 표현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네, 증상이 특정 기간 동안 쭉 지속되고 있다는 걸 나타낼 때는요, 현재 완료 시제를 쓰는 게 아주 자연스러워요.
아, 현재 완료. 벌써 머리가.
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형태는 이렇습니다. I've had this 증상 for 기간. 이렇게요.
I've had this 증상 for 기간.
네. 그래서 기침을 삼 일째 하고 있어요는 I've had this cough for three days. 이렇게 말하면 돼요.
I've had. 여기서 I've는 I have의 줄임말이죠.
네, 맞습니다.
현재 완료 시제라고 하셨는데 이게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이어진다는 느낌을 주는 거군요. 아, 근데 문법 생각하면 너무 복잡한데 쉽게 이해할 방법 없을까요?
네, 맞아요. 문법 용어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쉽게 생각해서 I have a cough 이러면 나 지금 기침 나. 현재 상태에 초점을 맞추는 거고요.
네.
I've had this cough for three days. 이렇게 말하면 삼 일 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도 기침을 하고 있다. 이런 지속성을 강조하는 거예요.
아하, 그런 차이군요.
네. 의사 입장에서는 증상이 얼마나 오래됐는지가 진단에 진짜 중요한 정보잖아요. 그래서 이 표현이 아주 유용한 거죠. Cough, 기침 자리에 다른 증상을 넣고 three days, 삼 일 대신에 뭐 a week, 일주일, two months, 두 달 이런 구체적인 기간을 넣으면 됩니다.
아하, I have는 지금 상태, I've had for 기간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이어지는 상태. 어, 이렇게 이해하니까 훨씬 쉽네요.
네, 그렇죠.
I've had this cough for three days. 진단에 도움이 되는 아주 중요한 표현이네요. 좋습니다. 자, 이제 진료 잘 마쳤다고 치고 처방전을 받거나 아니면 뭐 약국에 바로 가서 약을 사야 하는 상황으로 넘어가 보죠.
네, 약국 상황도 미리 알아두면 좋죠.
그 처방전 없이 살 수 있는 약이 있잖아요. 일반 의약품. 예를 들어 여행 중에 갑자기 머리가 너무 아파서 약국에 딱 들렀을 때 저기 두통약 좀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봐야 할 텐데요.
네네.
이때는 어떤 표현이 좋을까요? 뭐 그냥 무작정 headache medicine 이럴 순 없으니까.
하하, 그렇죠. 네, 그럴 때는 Do you have anything for 증상? 이 패턴을 쓰시면 아주 정중하고 또 효과적이에요.
Do you have anything for 증상?
네, 두통약 있나요는 Do you have anything for a headache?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는 거죠. Anything for 뭐뭐, 이게 뭐뭐에 맞는 어떤 것 이런 의미니까 두통에 맞는 약이 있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Do you have anything for headache? 아, anything 이걸 쓰는군요. 그냥 뭐 do you have headache medicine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이게 더 자연스러운 건가요?
네, Do you have headache medicine 이것도 틀린 건 아닌데요. Do you have anything for a headache? 이게 조금 더 일반적이기도 하고 좀 더 부드러운 질문 방식이에요.
아, 부드러운 느낌.
네. 그리고 뭐랄까 약사분이 여러 종류의 두통약 중에서 아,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어요 하고 추천해 줄 그런 여지를 좀 주는 느낌, 그런 뉘앙스도 있고요. 네. 그래서 headache 자리에 뭐 감기면 a cold, 소화가 잘 안 되면 indigestion, indigestion, 멀미약이면 motion sickness 이런 걸 넣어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Do you have 이 자체가 좀 공손한 질문 형태니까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Do you have anything for 증상, 패턴? 이것도 꼭 기억해 둘게요. 어, 그런데 만약에 병원에서 진료받고 처방전을 딱 받았다면 상황이 다르잖아요.
네, 그렇죠. 처방전이 있다면
처방전 약을 조제해야 해요. 아니면 뭐 처방전 약 받으러 왔어요. 이런 의미를 전달해야 할 텐데 이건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처방전이 있을 때는 아주 명확한 표현이 있습니다. I need to fill a prescription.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I need to fill a prescription.
네, 여기서 핵심 단어는 prescription. 이게 바로 처방전이고요.
아, prescription.
그리고 동사 fill. 이게 중요해요. Fill a prescription. 이게 처방전대로 약을 조제하다라는 뜻의 약간 관용적인 표현이에요. 세트처럼 쓰이는 거죠.
아, 그 채우다라는 뜻의 fill을 쓰는군요. 신기하네요. 처방전을 약으로 채운다, 뭐 이런 느낌인가요? 그냥 I have a prescription 이렇게 말하는 거랑은 다른 거예요?
네, 좀 달라요. I have a prescription은 나 처방전 가지고 있어요 라는 그냥 사실만 말하는 거고요. I need to fill a prescription은 그 처방전대로 약을 조제받고 싶습니다 라는 의도를 명확하게 전달하는 표현이에요. 약사한테 바로 약 주세요 라는 요청을 하는 셈이죠.
아하.
네. 그래서 이 표현 하면 약사님이 바로 알아듣고 아, 처방전 주세요 하실 거예요. Prescription이라는 단어랑 fill 동사를 같이 기억해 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I need to fill a prescription. 처방전 조제 요청. 확실히 기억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약을 받았습니다. 와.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그렇죠. 중요한 게 남았죠.
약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정확히 확인하는 거. 와, 이거 진짜 진짜 중요하잖아요. 특히 처음 먹는 약이면 더더욱이요. 이 약은 얼마나 자주 먹어야 하나요? 이 복용 빈도 묻는 질문 필수죠.
맞습니다. 안전이랑 직결된 질문이죠. 복용 빈도를 물을 때는 How often should I take this medicine? 이렇게 질문하시면 돼요.
How often should I take this medicine?
네. How often should I take this medicine? 이게 얼마나 자주 하고 빈도를 묻는 핵심 구문이에요. 그리고 take this medicine은 이 약을 복용하다는 뜻이고요.
How often should I take this medicine? 이것도 발음이 often에서 T 발음은 보통 안 하는 거죠?
네, 맞아요. 보통 often 또는 often처럼 T 소리 없이 발음하는 경우가 많죠.
Often, 네.
이 질문은 뭐 하루에 몇 번 먹는지, 식전인지 식후인지 이런 구체적인 복용법을 확인하는 데 꼭 필요하니까 발음도 몇 번 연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 잘못 먹으면 효과가 없거나 뭐 부작용 위험 커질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조금이라도 확실하지 않으면 반드시 이 질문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안전 제일.
How often should I take this medicine? 꼭 물어봐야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 안전이랑 관련해서 확인하면 좋은 거, 바로 부작용인데요.
아, 네. 부작용.
이 약 혹시 부작용 같은 거 있나요? 이것도 미리 물어보면 좀 안심이 될 것 같아요. 이건 영어로 어떻게 물어볼 수 있을까요?
부작용에 대해 물어볼 때는 Does this medicine have any side effects? 이렇게 질문하시면 돼요.
Does this medicine have any side effects?
네, 여기서 핵심 단어는 side effects. 이게 바로 부작용입니다. 이 단어는 알아두시면 아주 유용해요.
Side effects.
네, 질문 형태는 Does 주어 have any? 인데 주어에 뭐뭐가 있나요? 이런 의미로 약에 혹시 있을지도 모르는 부작용에 대해 정중하게 물어보는 표현이죠.
Side effects. 이것도 진짜 필수 단어네요. 특히 뭐 평소에 먹던 약이 있다거나 알레르기 같은 거 있다면 더더욱 확인해 봐야 할 것 같아요. Does this medicine have any side effects?
맞습니다. 약사님이 뭐 부작용 가능성에 대해 설명해 주거나 아니면 주의사항 같은 거 알려줄 수 있으니까 꼭 물어보는 게 현명하죠. 뭐 혹시 좀 졸릴 수 있어요. It might make you drowsy 라던가 음, 음식이랑 같이 드세요. Take it with food 같은 추가 정보를 얻을 수도 있고요.
그렇군요. 자, 이제 약 복용법이랑 부작용까지 확인했어요. 아, 근데 가끔 약을 막 여러 알 한꺼번에 주거나 아니면 큰 약병에 담아줄 때 있잖아요.
네, 그럴 때 있죠.
여행 중이거나 아니면 그냥 들고 다니기 좀 불편할 때 이거 좀 나눠서 작은 봉투에 담아주세요. 즉, 소포장으로 좀 주세요. 이렇게 요청하고 싶을 때가 있을 텐데요. 이건 어떻게 부탁하면 좀 자연스러울까요?
아, 그럴 때는 Can you give me small packets, please? 이렇게 요청하시면 돼요.
Can you give me small packets, please?
네, 여기서 small packets, small packets 이게 작은 봉지 아니면 소포장을 의미하는 거죠. 약을 뭐 일 회분씩 나눠 담아달라는 그런 뉘앙스예요.
Small packets. 어, 간단하네요. 여기서 can you to me는 해주실 수 있나요? 하는 요청이고 뒤에 please를 붙여서 좀 더 공손하게. 그렇죠?
정확합니다. Can you to me는 부탁할 때 아주 흔하게 쓰는 표현이고요. Please를 덧붙이면 훨씬 부드럽고 정중한 요청이 되죠.
네.
이거 진짜 여행 갈 때 약 챙기기 번거로울 때나 아니면 뭐 하루치 약만 가방에 쏙 넣어 다니고 싶을 때 정말 유용한 실용적인 표현이니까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Can you give me small packets, please? 여행 필수 표현으로 저장. 좋습니다. 자, 이제 정말 마지막 표현입니다. 병원이든 약국이든 이 모든 절차를 마치고 나면 네, 그게 나왔죠. 바로 비용 문제.
아, 돈 문제. <laughs> 중요하죠.
네, 특히 해외에서는 우리나라 건강보험처럼 딱 적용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거 보험 처리되나요? 라고 물어봐야 할 때가 있을 텐데요. 이건 영어로 어떻게 질문해야 할까요?
보험 적용 여부를 물을 때는 Is this covered by insurance? 이렇게 질문하시면 됩니다.
Is this covered by insurance?
네, 여기서 핵심 단어는 두 개예요. Insurance, 이건 보험이란 뜻이고요.
네, 보험.
그리고 covered, 이게 보장되는, 적용되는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Is this covered by insurance? 는 이것이 보험에 의해 cover, 보장되나요? 즉, 보험 적용이 되나요? 라고 묻는 아주 표준적인 질문입니다.
Is this covered by insurance? 이것도 정말 중요한 질문이네요. 그 covered라는 단어가 여기서 포함된다, 처리된다 이런 의미로 쓰이는군요.
네, 맞습니다. 어떤 비용이나 서비스가 특정 계약이나 정책, 여기선 보험이죠. 거기에 포함되는지 물어볼 때 covered라는 단어를 자주 써요. 물론 뭐 국가마다 또 가지고 계신 여행자 보험이나 유학생 보험 종류마다 실제 적용 범위는 천차만별이겠지만요.
그렇죠. 다 다르겠죠?
네, 그래도 일단 이렇게 질문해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혹시 적용이 안 되더라도 비용이 얼마나 나올지 미리 좀 예상할 수 있으니까요.
알겠습니다. Is this covered by insurance? 까지. 자, 오늘 이렇게 병원과 약국에서 꼭 필요한 열 가지 영어 표현들을 쭉 살펴봤습니다. 어떤 상황에서 써야 하는지, 왜 그렇게 말하는 게 좋은지, 그리고 관련된 뭐 유용한 팁까지 함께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들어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이제 영어로 병원이나 약국 가는 거 조금은 덜 두렵게 느껴지시나요?
음, 오늘 저희가 다룬 표현들이 뭐 엄청 복잡하고 어려운 문장들은 아니었어요, 사실.
그렇죠. 네, 맞아요. 생각보다 간단했어요.
네. 오히려 굉장히 기본적이고 딱 기능적인 표현들이죠. 하지만 이 기본적인 표현들이 내가 아프다는 사실을 알리고, 뭐 진료 요청하고, 증상 설명하고, 또 필요한 것, 약 같은 것을 요청하고, 안전정보, 복용법, 부작용, 보험을 확인하는 데 있어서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핵심은 뭐니 뭐니 해도 자신감이에요.
맞아요. 진짜 완벽한 발음이나 막 복잡한 문법보다도 그 필요한 순간에 이 표현들을 딱 떠올려서 입 밖으로 꺼낼 수 있는 그 용기, 그 자신감이 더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럼요. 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